땅콩님 소감 한마디 한 거 얘기해봐.
인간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고요. 죄송하지만 절대 오지 마세요.
아, 진짜? 이제 다시는 안 할 거야, 이거?
할 거예요.
할 거야?
네, 네.
다음에도? 원래 좀 잘 먹지 않아요? 원래 평소에?
아, 잘 먹는데 너무 매웠어요.
아, 너무 매워가지고?
혀가.
아.
오빠, 저 있잖아요. 오빠 방송 되게 많이 봤는데요.
네. 네네네.
오빠 욕먹는 거 너무 속상해서요.
아, 그래요? 아, 근데 제가 컨셉이 좀 까이는 컨셉이라서 그렇게 잡혀가지고.
네. 아, 오빠, 아니, 근데, 오빠 너무 잘생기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아, 이게, 왜냐, 남자 시청자가 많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은데.
근데 오빠 있잖아요.
네네네.
이제 제 친구가 아프리카 TV BJ를 하는데 여자인데, 이제 걔가 아프리카에서 욕을 진짜 조금 학고라서 욕을 진짜 조금 먹는데도 방송 접겠다.
네. 네네네네네. 네네네. 네.
뭐 이렇게 하겠다.
네.
뭐 그러는데 오빠는 어떻게 참는지 잘 모르겠어요.
아, 저요?
네.
아, 저는 근데, 봐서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런저런 해요. 저도 힘들긴 한데. 그냥, 이제, 방송 안 할 때 좀, 다른 거로 이제 취미생활 가져요.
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힘들죠, 원래.
대단하시네요. 전 진짜 지금 채팅 보는 것도 사실 못 보겠어요.
아, 진짜. 혹시 타노스님이에요? 아니죠?
타노스 아니에요. 타노스가 누구예요? 타노스 그거잖아요.
누구요?
영화.
아, 그 목소리 비슷하시긴 하네. 슬쩍.
<laughs> 네.
그 친구는 누구예요?
아,
그 BJ 누구예요?
BJ 오빠가 아는 BJ인데.
어? 아, 진짜요?
네. 근데 학고라서 이제 걔가 겁이 많아서 오빠랑 합방도 못하고, 오빠가 그때 합방하자고 했었는데 못하겠대요.
네. 오늘 아이디 혹시 뭐예요?
<laughs> 네?
아이디 혹시 뭐예요? 네.
그거 지금 말해도 돼요?
상관없어요. 얘기해요.
아, 근데 이거 방송 사람들 있는데,
예.
아, 조금 그런데, 뭐 말하면은 막 목이 빤다 또 지금 좀 그래서.
아니, 혹시 누군데요?
누구냐고요? 오빠만 들리게 하면 안 돼요?
얘기했다고요.
오빠 방송에 안 들어가고?
아, 아니, 뭐, 우리 방 뭐라 안 하는데?
아, 그래요?
그 상관없어요. 어차피 안 가요. 방송 끝나면.
안 가요?
그냥 방송 끝나면 찾아서 막 가진 않아요. 저희 방 시청자가.
아, 오케이, 알겠어요. 심땅콩이요.
아, 땅콩이. 아, 이거 본인이네, 목소리.
네.
아, 장난하시네, 이거. 소감 한마디. 한 거, 얘기해봐.
인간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고요. 죄송하지만 절대 오지 마세요.
아, 진짜? 이제 다시는 안 할 거야, 이거?
할 거예요.
할 거야?
네, 네.
다음에도? 원래 좀 잘 먹지 않아요? 원래 평소에?
아, 잘 먹는데 너무 매웠어요.
아, 너무 매워가지고?
혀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까 낮에, 했잖아요.
아, 네. 네네.
저희 반 시청자 어땠어요, 좀?
아, 괜찮았어요.
놀러니까.
제 방에서 막 그렇게 안 하시고.
멘탈 좋던데?
아니, 멘탈 좋은 제 방에서.
그러니까 막 리액션하고 막 잘하더니.
네.
알았어요. 땅콩님이. 아니, 근데 내가 그때 있잖아.
어떻게 알았어요, 저 목소리? 아, 홍보 아니야, 뭘 홍보야.
목소리 알지? 본인이야, 본인.
오지 마, 진짜.
아, 오빠.
본인이야, 본인.
아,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진짜, 방송 진짜. 아니, BJ 멘탈 세야 된다는데 진짜 토 나올 것 같아요, 진짜.
아니, 그러니까 뭐가 힘든데요?
뭐가 힘드냐고요? 저 채팅을 봐요, 오빠.
예.
저것도 너무 힘들고. 그리고, 대놓고 그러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, 얼굴을 면전에다 대는 사람도 너무 많고.
아, 예. 아니, 그러니까 그냥 본인 방송할 때 욕 안 먹지 않아요? 욕, 예.
저요? 저도 일이 많아요, 오빠. 오빠.
예.
어떤 열혈이 들어와서 돈 엄청 많이 이제 막 쏘시면서 막 찾아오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.
네. 찾아온다고요? 집으로?
아니요? 그냥 제가 야방하고 있으면 야방하는데 찾아와서 방송 꺼지면 갑자기 저 앞에 나타나세요.
아, 진짜로?
네.
그래서 뭐예요?
그래서 나타나가지고 뭐 그냥 되게 특별히 뭐 하시는 건 없는데 앞에 나타나가지고 막 집에 데려다 주겠다.
예. 진짜 열애팬이?
네.
아, 그런 거 있었구나. 아, 좀 위험하긴 하지. 조심해야지.
근데 오빠, 저는 오빠를 보면서 항상 오빠 방송 진짜 좀 자주 보거든요.
예.
자주 보면서 진짜 오빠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아무래도 땀이 있어도.
그냥 그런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그때 한때 같이 방송하려고 그랬거든요?
네.
근데,
근데 오빠 너무 무서워가지고
본인이 조금 별로 막, 뭐 관심 없는 것처럼 보여가지고.
관심 없는 게 아니라 너무 무서웠어요.
채팅창 때문에 우리 방?
네, 예, 맞아요.
근데 의외로 근데 나 욕하지 여자 욕 안 해요, 잘, 우리 방. 지금은 이제 접근이 이제 홍보 느낌 나게끔 이제 해버리니까 그런 거고.
아니, 근데 네. 아, 이것도 말 안,
정상적으로 짜가지고 하면은 거의 저까지 여자 안 까요, 저희 방.
그래도.
예.
아, 근데 오빠, 저 실제로 봤을 때 오빠 잘생기고 막 그랬는데 진짜 이렇게 계속 하니까 너무 저도 속상합니다. 같은 BJ로서.
아, 그래? 아,
마음이 아파요!
아니 근데 뭐 방송 방식이 다 다른 거니까. 그 대신 저는 수명이 길잖아요, 방송이.
네, 맞아요.
망할 일이 없어요, 이게. 왜냐 이런 컨셉으로 방송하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.
<laughs> 아이,
<laughs> 이게 오래 가니까 또 나쁜 건 아니야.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내 멘탈만 괜찮아요.
어,
방송할만해요.
그래요?
예. 아마 아니, 집이 멀잖아.
다행이네.
평택이지.
아니요. 파주요.
파주. 그러니까 집이 멀어가지고 그때 막 안 됐잖아요. 맞죠?
예, 집이 멀어서 바로 못 가고 그랬죠.
나 그 저번에 그거 살짝 봤는데, 행매님하고 하는 거 살짝 봤는데.
네. 아, 네네네네.
그거 재밌었어요? 잘 됐어요? 그때?
네, 재밌었어요.
그러니까. 아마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짜요.
네, 오빠, 말씀만으로도 정말 고마워요.
아, 그래요. 힘내세요.
네. 네.
예. 아, 내가 이분 목소리 알지. 아.
이분이 내가 전에 그 BJ 푸파데이 할 때도 얼굴 봤어, 실제로. 그리고 그 전에 막 탐방도.